예제 삼의 칠을 풀어봅시다. 자, 어떻게 풀지 고민해 봅시다. 두 가지 방법이 있죠. Nodal mesh. 자, 노드부터 시작해 봅시다. 밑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노드가 다섯 개. 전압원이 한 개. 그러면 수식은 두 개. 어? 잠깐만. 사, 사, 세 개. mesh는 하나, 둘, 셋, 네 개. 근데 전류원이 두 개. 그러면 그만큼 수식은 줄어들어. 자, mesh로 풀어봅시다. 일단은 모든 mesh 찾고 mesh 전류를 정합시다. 위에서부터 차례대로 아이 원부터 아이 투. 자, 시계 방향으로 다 돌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각 전류원의 양단에 mesh 전류 사이의 관계를 찾으면 됩니다. 요 전류원이죠. 아이 투가 같은 방향이니까 아이 투 빼기 아이 원이 오고, 요쪽 전류원 아이 투가 같은 방향이죠. 아이 투 빼기 아이 쓰리가 삼 아이 제로. 자, 무슨 변수를 없앨 거냐? 아이 투를 살리고 싶어. 그럼 아이 원을 아이 원으로 표현을 해요. 아이 투 빼기 오, 아이 쓰리는 아이 투 빼기 삼 아이 제로. 자, 여기다 아예 표시해 버립시다. 왼쪽 회로에다가 이제는 아이 원이 아닙니다. 아이 원 자리에 아이 투 빼기 오가 들어가고 아이 쓰리 자리에 아이 투 빼기 삼 아이 제로가 들어가. 그러면 이제 요거 세 개, 변수는 두 개밖에 안 남죠. 이게 칠판 같으면 회로 그리고 전류원 지우면 되는데, 이 칠판이 아닌 관계로 할 수 없이 그리고 지웠다 생각을 하고, 지운 자리, 지운 자리. 자, 여기가 아이 투, 위에는 아이 원이 아니고 아이 투 빼기 오. 여기는 아이 쓰리가 아니고 아이 투 빼기 삼 아이 제로. 이쪽은 아이 포. 값을 하나도 안 적었네. 자, 이러면 mesh가 두 개밖에 안 남죠. 요 mesh하고 이 mesh. 이 mesh가 뭐죠? 바로 super mesh가 됩니다. 그럼 super mesh의 케이브이엘 써봅시다. 이쪽으로 올라가니까 영, 육에는 아이 투만 흐르고 이 오면은 아이 투 마이너스 오가 흐르고 사 오면은 아이 투 빼기 삼 아이 제로가 흐르고 팔 오면은 이 전류고 반대로 아이 포 흐르니까 아이 투 빼기 삼 아이 제로에다가 빼기 아이 포를 해주면 돼요. 식 하나 나왔고, 그 다음에 mesh, 네 번째 mesh 이렇게 돌리죠. 플러스부터 들어가지. 그럼 마이너스 십 equal 팔 아이 포 빼기 이거 빼기 아이 투 빼기 다음 이에는 아이 포. 자, 아예 종속 전원에 대한 것도 먼저 구해 놓읍시다. 종속 전원의 아이 제로하고 아이 제로하고 아이 포는 반대 방향이니까 아이 제로는 마이너스 아이 포가 되죠. 요거를 요 위에 두 식에다가 요걸 요로 대입해. 대입하고 난 뒤에 정리해 봅시다. 뭐 두 식. 자, 이거 행렬 형태로 바꿨는데 위에가 전부 이로 다 나눠 떨어져도 되죠. 그죠? 그래서 아이 투, 아이 포 뒤에는 오. 두 번째 식도 이로 나누면 사, 칠이고 뒤에가 오가 되네. 자, 델은 행렬식 구하는 거 이쪽은 플러스, 이쪽은 마이너스.
자, 역행렬 구해봅시다. R 행렬의 determinant 분의 요거 두 개 바꿔주고 요거 두 개는 부호 바꿔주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찾는 I는 I가 지금 아이투하고 아이포입니다. R inverse V. 자, 이거 뭐 산술적인 거니까 큰 어려움 없이 적기만 적겠습니다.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삼십오, 이렇게 이렇게 하면 삼십. 뭐 계산기가 뭐 두드리면 대충 이래 나옵니다. 자, 아이투, 아이포를 구했으니까 아이원, 아이쓰리도 구해야 되죠. 이거는 저 위에 있죠. 아이원이 아이투 빼기 오고, 요거는 이렇게 계산하면 됩니다. 할 수 있다 하고 넘어갑시다. 연습문제 삼의 칠을 풀어봅시다. 자, 어떻게 풀까요? 일 번 nodal, 이 번 mesh. 노드를 찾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노드 다섯 개. 전압원이 한 개. 따라서 수식은 세 개. 자, mesh는 mesh가 하나, 둘, 셋. 전류원이 한 개. 따라서 수식은 두 개. 그래서 mesh로만 풉니다. 아이원, 아이투, 아이쓰리 정하고 전류원 양단의 관계 한번 찾아봅시다. 아이원은 같은 아이쓰리는 반대죠. 그러니까 아이원 빼기 아이쓰리가 사. 변수 하나 줄일, 쉽게 줄이려면 아이원은 아이쓰리 더하기 사. 자, 변수 하나 줍니다. 아이원을 제거하고 아이원 자리에 아이쓰리 더하기 사. 자, 이제 전류원 역할 다 했으니까 전류원 자리 지웁시다. 요렇게 지우면 됩니다.
여기는 아이 투고 여기는 아이 쓰리고 이쪽 전류는 아이 쓰리 더하기 사. 그 다음에 super mesh가 이렇게 되죠. 여기 super mesh입니다. 자, mesh 두, 두 개의 케이브이엘을 해봅시다. Super mesh 요부터 이십사, 오에는 아이 쓰리 더하기 사가 흐르고 반대로 아이 투가 흐르죠. 아이 쓰리 더하기 사 빼기 아이 투가. 그 다음에 십에는 아이 쓰리가 흐르고 반대로 아이 투가 흐르고 더하기 이십에는 아이 쓰리가 흐르고. 자, 식 하나 완성되었고, 두 번째 mesh 투에 대해서 이건 전압은 없으니까 영. 저 오른쪽 요거부터 합시다. 오 아이 투 더하기 십에는 아이 투가 흐르고 반대로 아이 쓰리가 흐르죠. 더하기 오에는 아이 투가 흐르고 반대로 아이 쓰리 플러스 포가 흐릅니다. 자, 식 두 개 나왔어. 끝났습니다. 한번 계산을 해볼까요? 이거 한번 정리를 깔끔하게 해봅시다. 뭐 정리했는 김에 풀이도 해봅시다. 자, 아이 투하고 아이 쓰리를 구해봅시다. 음, 칠판하고 차이점이 할 수 없이 수식을 한번 더 적을게요. 자, 이거 풀 수 있는 거는 크게 세 가지. 가우스 방법, 크레머 방법, 역행렬 방법. 뭐 여러 가지 해봤으니까 이번에는 가우스 방법으로 합시다. 위에를 일 식이라 하고 이 식이라 하고, 아이 투 변수 지우려 그러니까 일 식에다 곱하기 사, 이 식에다 곱하기 삼 하면 아이 투가 지워지겠네. 봅시다. 일 식에 사를 곱해요. 이 식에는 삼을 곱해.
이 두 식을 더해. 그럼 앞에 원 떨어지고 남는 거는 구십오 아이 쓰리가 칠십육. 따라서 아이 쓰리는 구십오분의 칠십육 하면 되죠. 자, 요거는 뭐 위에 아무 수식이나 넣으면 돼요. 뭐 두 번째 수식에 넣었다 칩시다. 이십 아이 투는 이십 더하기 십오 아이 쓰리. 그럼 아이 투는 뭐 이십 나눠주면 되네. 계산하면 일 점 육이 나옵니다. 자, 아이 원은 앞에 집으면 아이 쓰리 더하기 사입니다. 그래서 그냥 사 점 팔 암페어. 끝났습니다.